코, 엄지, 모, 위로 쭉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엔 깍지 이렇게 껴서 이렇게 밑으로. 하나, 허리 펴고 둘, 밑으로 배꼽 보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한 손 들어보세요. 오른손. 이쪽 손 아빠 다리 하고요. 여기 옆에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코끼리 코.
거기 거?
어, 코끼리 코에서, 아니, 코 잡지 말고 이쪽 보세요. 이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로. 머리가 뭐야, 그게? 손 바꿔서. 손 이렇게 바꿔. 맞나? 그래서 이쪽 보세요. 아빠 다리, 아빠 다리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팔 밑으로 이렇게 뒤로 코 옆으로. <laughs> 하나, 안 되면 두, 아, 둘, 셋, 허리 펴고 넷, 다섯, 여섯. 아빠 다리 해봐. 아빠 다리 좋아. 그리고 한 손 여기, 한 손 여기 뒤에. 또 뒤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 이번에 반대로 이렇게. 어, 괜찮아. 할 수 있어요. 쭉 이렇게. 여기에 했으니까 이렇게 했고, 뒤에서 이쪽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깍지 껴서 앞으로 쭉, 앞으로 쭉, 다시 위로, 옆으로. 넘어지면 안 돼! 아이, 다시, 다시 빨리. 넘어지면 안 돼. 다시. 하나, 빨리. 둘, 셋, 넷,
아, 왜 자꾸 넘어져?
다섯, 여섯. 이번에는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리 펴보세요. 다리. 나랑 이렇게. 만세에서 무릎 올리지 말고 발가락 잡아주세요.
됐다.
고개 내리고. 그치. 하나, 둘, 밑에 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 다시 만세에서 이제 엄마 손 여기, 엄마 손 잡아봐. 엄마 손 잡아. 무릎, 무릎 펴고 내려. 이렇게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다리 아파.
다시 이렇게 풀고 이번엔 다리 이렇게 벌려보세요. 어, 다리 벌려서.
너무 좀, 너무 좀 집에 가. 나가 치워.
아니, 아니야. 거기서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만세해서 한쪽 여기 가보세요. 하나, 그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이제 이쪽 다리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잘했어. 이번에는 나비, 나비, 나비에서 나비 펄럭펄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다리 붙여서 손 들어서 발냄새 맡아보세요. 발냄새, 발냄새 맡아봐. 냄새나 안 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더 앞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어.
응?
쭉 당겼다가 하나, 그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파.
다시 여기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다시 앞으로 쭉 엄마랑 팔. 다시 이번에는 발을 엄마랑 닿으면 안 돼. 엄마랑 닿으면 뒤로 가세요.
잠깐만.
앞으로 쭉. 다시 뒤로. 다시 앞으로. 다시 뒤로. 다리 톡톡. 이번에 이제 개구리 점프 해보시지. 개구리 점프 해보세요. 준비. 세 번만 하는 거야. 준비 시작. 그렇지. 높게 시작. 하나, 다시 둘, 셋. 이번에는 높게 점프하는 거야. 만세하는 거야. 세 번. 준비 시작. 만세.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잘했어. 일어나세요. 응, 다리 손발 털고 다시 이렇게 해서 배꼽손 인사 감사합니다.